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 Stone Wall 1부에 이어서 논리의 체스 Stone Wall 2부로 찾아오게 된 생각충이랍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제 채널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번 시간에 저희가 어디에서 끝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저번 시간에 이제 백이 여기서 castling 한 이후에 흑이 어떻게 지금 현재 이점을 끝까지 살려나가느냐에서 영상을 끝마쳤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흑이 어떤 수를 둬야 주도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뭐 여러 가지 답변이 아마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하다못해 Knight G4도 있었을 수도 있고 여기 E3 칸을 공격하겠다는 의도로, 아니면은 단순히 뭐 비숍을 전개하실 분들도 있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체스를 하면서 정말 중요한 거는 주도권을 갖는 거예요. 체스는 그래도 주도권을 갖는 사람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주도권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도권을 어떻게 계속 유지하느냐, 일단 제 생각에 주도권을 유지하는 답은 크게 두 개로 나뉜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가 바로 Knight C2입니다. 여기 이 룩을 공격하는 수고, 두 번째가 이제 두 번째로 많이 나오는, 아니면 이게 더 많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두 번째로 많이 생각되는 게 이제 아마 비숍 B5라고 생각됩니다. 비숍 B5, 여기 F1에 있는 룩을 공격하는 수이죠. 근데 일단 정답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이 두 번째 수, 비숍 B5입니다. 근데 왜 정답이 비숍 B5냐? 사실 컴퓨터는 물론 컴퓨터는 Knight C2를 추천하긴 해요. 물론 이제 저도 정확한 건 모릅니다. 그냥 컴퓨터가 이렇다는 건데, 물론 저도 정확히 모르지만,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듯이 체스는 사람 대 사람 대 게임이기 때문에 너무 컴퓨터에 연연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논리의 체스에서 나온 정답인 비숍 B5 위주로 이제 설명을 할 거고, 그런 점 좀 양해 부탁드리면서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흑은 비숍 B5로 바로 F1에 있는 백 룩을 치는 수를 둡니다. 사실 이 의도는 되게 명확해요. 그냥 F1에 있는 룩을 압박하고자 하는 수인데, 근데 사실 그 의도 뒤에 그 이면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뭔가가. 뭘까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맞아요. 지금 흑이 말하고 있는 거는, 너 만약에 지금 룩 여기 F2 이런 데로 도망가면은 나 바로 이거 비숍 테이크 할 거다. 어떻게 할 거냐 이거고, 첫 번째로 말하는 게 이거고, 두 번째로 또 말하는 게, 만약에 너가 룩 E1으로 옮길 경우에 나 바로 이거 Knight D2로 룩 포크 걸 거다. 이런 의도로 이제 비숍 B5를 뒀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당연히 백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룩을 F2로 옮기면은 바로 이렇게 기물 손해를 보게 되니까 백 입장에서는 사실 어쩔 수 없이 룩 E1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논리의 체스에서 나오는 기보에서는 백이 여기서 룩 E1을 선택하게 되고 그 이후에 당연히 흑의 의도대로 이 나이트 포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잠깐만요. 이거 포크 아닌데요? 이거 bishop takes knight 하면은 포크 아니지 않나요? 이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이거 포크, 정확한 의미에서 포크는 아니죠. 하지만 여기서 또 흑의 의도가 있습니다. 정말 흑이 설계를 굉장히 잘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사실 이 상대방이 이 포크를 못 보고 실수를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 나이트를 두는 건 사실 말이 안 되겠죠. 나름 체스를 엄청 잘하는 고수들끼리의 싸움인데. 그래서 이제 이 포크를 건 이유는 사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교환 수순을 한번 봐야 돼요. 그걸 알려면 이 교환 수순. Queen takes bishop, queen takes queen, rook takes queen. 그럼 여기 이 포지션 한번 볼까요? 이 포지션 혹시 보고 생각나는 거 있나요? 맞죠? 여기 second rank가 지금 이 룩에 의해서 굉장히 큰 압박을 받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백의 기물들이 굉장히 묶여 있어요. 지금 대표적으로 C1에 있는 비숍은 갈 데가 아예 없고, 이 룩은 이 C1에 있는 비숍이 움직이지 않는 이상 서로 연결될 수가 없어요. 연결되지 않은 룩은 그 시너지를 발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연결된 룩보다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비해서 반면에 흑은 어떤가요? 반면에 흑은 지금 이 긴 C 파일, open file을 룩으로 통제하고 있고, 그리고 언제든지 이 기물 전개를 통해서 castling 이후에 룩을 일로 데려와서 C 파일, 룩을 연결시켜서 open file에 아주 큰 압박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흑이 백에게 굉장한 압박을 넣어주고 있다. 심리적이든 뭐 기물적이든 그런 압박을 넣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어요. 사실 제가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말할 건데, 이 C2 칸에 있는 룩이 왜 정말 강력한지 혹시 정확하게 대답하실 분이 혹시 있나요? 만약에 내가 이걸 대답하시는 분은 제가 볼 때 정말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자, 왜 C2, 어쩌다 C2 칸에 룩이 갈 수 있었을까요? 맞죠? 여기 이전에 B1에 있던 비숍이 교환이 되면서 이 C2 칸을 흑이 통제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전에 이미 비숍 B5부터 흑은 이 C2 칸을 먹기 위한 의도를 갖고 저 비숍 B5를 뒀다 이렇게 말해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것도 사실 이전에 말한 개념과 연결되죠.
기물들이 움직이면서 칸의 성격이 변한다고. 그래서 기물이 움직이면서 변하는 칸의 성질을 명확하게 인지한 흑은 비숍 B5로 룩을 때리고 룩이 1로 올 것을 예상하고 포크를 때리고 포크를 때리는 나이트를 비숍으로 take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queen takes bishop 이후에 교환이 되고 나서 rook takes queen을 하면은 이 룩을 상대방이 압박을 할 수가 없겠구나 라는 이런 사고 과정을 바탕으로 이 비숍 B5를 두고 그 이후의 수순을 계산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점을 저희가 많이 배워야 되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특히 이번 2부에서. 어쨌든 이 C2 칸과 이 open file 그리고 룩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다음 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문제가 생겨요. 제가 항상 뭐라고 했죠? 맞죠? 집문서 걸 거 아니면은 castling 이후에 H4 밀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여기서 백이 H4를 밀어요. 너무 극악무도한 수 아닌가요? 제가 항상 H3 올리지 마라, H3 올릴 거면 집문서 결정돼 확신을 가져라는데 그런 거 무시하고 지금 H3 폰을 올렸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H3 move 어떤가요? 안 좋은 수인가요? 물론 컴퓨터는 안 좋은 수라고 말합니다. 컴퓨터한테 이거 돌려보면은 막 그래프 쫙 내려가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정말 이게 사람 대 사람 게임에서 그렇게까지 나쁜 수냐? 라고 물으면은 그렇게까지 나쁜 수는 아니다. 굉장히 무난한 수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 이 H3 폰의 의도가 지금 뭐죠? H3 폰을 올리면서 성질이 변한 칸이 뭐가 있죠? 맞죠? 여기 G4 칸의 성질이 바뀌었습니다. G4 칸을 통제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이제 백이 H3 폰을 올리면서 이 칸을 백이 통제하게 됐죠. 그래서 이 칸을 통제하게 되면 뭐가 바뀌느냐 그러면은 바로 이 나이트가 여기 G4로 날라올 수 없게 됩니다. G4로 날라와서 이 E3 폰에 대한 압박을 지속할 수가 없죠. 그런 이유에서 이제 H3 폰을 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항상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건데 근거가 있는 수이면 형식과 그런 이론에 어긋나더라도 자신만의 근거가 있으면은 얼마든지 둬도 괜찮다 이겁니다. 그래서 H3를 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뭐 흑은 여기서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죠. H3 이후에 사실 백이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무난한 전개를 합니다. 비숍 D3 아주 좋은 전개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콜 시스템이나 이제 퀸스 갬빗에서 이 D3 아니면 여기 D6에 있는 비숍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점 이미 강조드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설명은 안 드릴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이 여기서 사실 굉장히 특이한 수를 둬요. 백이 여기서 Knight B1을 둡니다. Knight B1. 혹시 이거 의도를 맞추실 분이 있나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만약에 이 게임을 하면은 저도 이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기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1차적으로 체스에서 이런 기물을 B1에 있던 나이트가 아까 전에 D2로 갔죠. 그 다음에 D2에 있던 나이트가 다시 B1으로 간다. 이렇게 반복적인 수를 두는 거는 사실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만약에 이런 수를 맞닥뜨렸다 하면은 상대방이 실수했나? 하고 넘어갈 가능성이 저도 굉장히 높아요. 사실 저도 그렇게 체스를 엄청 잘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는 그래도 지금 게임을 두고 있는 게 아니라 배우고 있는 중이니까 그래도 한번 천천히 생각해보죠. 여기서 백의 의도가 도대체 뭐길래 저런 뻘수같이 보이는 수를 뒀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왜 뒀을까요? 한번 생각하실 분들은 영상을 멈추고 생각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멈추고 잠깐 생각했다는 전제하에 계속 강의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맞아요. 바로 이 B1 이후에 이 나이트를 C3에 위치할 목적을 갖고 나이트 B1을 뒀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나이트 C3 가서 뭐 할 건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한번 기보를 한번 계속 볼까요? 만약에 흑이 여기서 이 나이트 B1 그리고 이 B1이 나이트 C3에 갈 거다라는 의도를 캐치해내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캐치를 못하고 무난하게 캐슬을 했다고 전제를 한번 해보죠. 그럼 그 이후에 바로 백은 나이트 C3를 줘서 이 B5에 있는 흑의 비숍을 공격하고 비숍을 빼고 그 이후에 룩 D1이 나옵니다. 룩 D1. 룩 D1이 왜 좋을까요? 맞아요. 바로 여기서 만약에 백이 또 뭐 이런 수를 둔다. 오픈 파일을 먹으려고 룩을 또 옮겼다고 쳐도 더 이상 이 룩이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백은 큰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그래서 백은 아주 스무스하게 C2에 위치한 룩을 자신의 그냥 평범한 룩과 교환할 수 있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나이트 B1을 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이트 B1의 의도는 이제 알았으니까 그 이후에 흑이 나이트 B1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할 것 같나요? 만약에 저였다면은, 그리고 논리의 체스에서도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저였다면은, 그리고 논리의 체스 나오는 정답은 나이트 E4입니다. E4. 아주 좋은 수죠. 왜냐? 첫 번째, 이 중앙을 먹었죠. 그러면은 중앙을 먹은 나이트는 굉장히 강력해진다는 거 이미 아실 거예요. 제가 정말 많이 강조드렸기 때문에. 이 중앙인 나이트 갈 수 있는데 한번 표시해 볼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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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8칸을 통제할 수 있는 나이트를 흑은 갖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중앙을 먹는 게 굉장히 좋은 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백은 이 나이트를 어떻게든 쫓아내려고, 굉장히 부담스러운 나이트잖아요. 사실 제가 말씀드렸지만 8칸을 먹고 있는 거는 8칸을 먹을 수 있는 기물은 체스에서 흔하지 않기 때문에, 하다못해 이 룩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칸을 통제하고 있는데 룩보다 기물 점수가 2점이나 낮은 나이트가 건방지게 8칸이나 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얘를 교환을 해서라도 제거하는 수를 둬야 됩니다. 그래서 백은 좀 부담스러워서, 이 나이트가 부담스러워서 Knight FD2를 둬서 이 나이트를 교환하고자 해요. 그런데 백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선수가 절대 아닙니다. 만약에 일반인이었다면은 여기서 바로 그냥 흑 잡고 교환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그냥 교환 나쁘지 않네 이러면서. 하지만 흑은 프로입니다. 흑은 여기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거 교환 이후에 내가 이점을 저 중앙이나 이점을 계속 살려가려면은 내가 어떤 수를 둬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다는 거죠. 그래서 흑은 여기서 바로 교환에 응해주지 않고 비숍 D3로 교환을 한 수 더 늦춥니다. 무슨 의도가 있을까요, 이게? 맞아요. 바로 교환 이후에 만약에 너 이거 교환하잖아? 나 그러면 이거 비숍으로 테이크하면서 또 중앙 <laughs> 내가 통제할 거야. 이 비숍 어떻죠? 사실상 지금 이 칸도 통제하고 있다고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여기에 지금 압박도 넣고 있으니까요. 지금 G2에 직접적으로 룩과 함께 압박을 넣고 있으니까 통제하는 칸도 굉장히 많아지고, 그리고 이 칸을 통제하기 위해서 흑은 뭐 나이트를 꺼내야 되는, 나이트를 뭐 율로 꺼내든가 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사실 뭐 근본적으로 저 칸을 가져가는 수가 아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굉장히 백 입장에서 곤란한 비숍이 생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아까 교환에 바로 응해주지 않고 비숍 D3를 둬서 교환을 한 턴 늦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백은 이 교환에 결국 응해줘요. 어쩔 수 없이 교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환을 하게 되고 이 비숍이 이제 괴물 비숍이 완성이 됐죠. 이렇게. 자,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 괴물 비숍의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은 뭐죠? 백 입장에서. 맞죠? 여기 G2 칸을 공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G2 칸에 대한 압박이 지금 너무나도 거세기 때문에 먼저 이 급한 불부터 끄고자 하는 마음에 이제 백은 Knight D2를 둡니다. Knight D2로 어떻게든 이거를 막아보려고 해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2부가 끝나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2부의 마지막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게, 먼저 첫 번째, 흑이 굉장히 유리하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 백의 이 룩이 연결되지 않았다라는 점, 그리고 세 번째, 백은 흑의 킹에 대해서 어떠한 압박도 넣지 않고 있다. 이 세 가지 점을 제가 좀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이 세 가지 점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구독자분들께서 만약에 흑이라면 여기서 어떤 수를 둬서 계속 이점을, 계속 주도권을 잡아나갈 수 있을까요? 제가 이지선다로 내드릴게요. 좀 더 쉽게. 저번에 그냥 너무 추상적으로 문제 내니까 아무도 답글을 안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객관식으로 이지선다로 내드리겠습니다. 자, 1번 안전제일 캐슬링, 이게 1번입니다. 그리고 2번 후반에 킹은 딜러다, 킹 D7. 자, 여러분은 이 1번과 2번 중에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흑이라면. 여러분들의 정답을 밑에 댓글에다가 꼭 달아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번 영상 마치고 다음에 내일이나 모레에 이제 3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